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제삼 회 학생회 뉴스 아나운서 정윤서입니다. 오늘은 전교 학생대표 김도연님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학생회에서 매점 운영을 위한 매점 이름을 정했다고 들었는데요. 이름이 무엇인가요?
저의 공약으로 내세웠던 매점이 드디어 개설되는데요. 매점 이름은 해밀쿱마켓 쿱쿱하세요입니다. 여기서 쿱의 뜻은 협동조합입니다. 해밀초 매점은 협동조합으로 운영됩니다.
협동조합의 뜻은 구매, 판매, 소비, 생산 등을 협동으로 영위하는 조직단체라고 합니다. 학생들은 곧 매점이 운영될 것이라는 말을 듣고 누구보다 더 신나할 것 같은데요. 저 또한 빨리 운영되길 기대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안내할 것은 화장실에 대한 항의가 많았는데요. 첫 번째로 화장실 세면대에 화장지를 넣는 등 이물질을 넣어서 하수구가 막히는 경우가 많이 생기고 있다고 합니다.
네, 특히 미술 방과 후 뒤에 뒤처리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모든 해밀 친구들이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신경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변기에 실내화가 넣어져 있다는 등 볼일을 보고 나서 물을 내리지 않고 사용한다는 등 다양한 문제가 있었는데요.
맞습니다. 화장실은 공공장소이기 때문에 내 뒷사람을 위해 기존에 있었던 대로 말끔히 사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휴지에 물을 묻혀 던지거나 손에 물을 묻혀 벽에 손자국을 찍는 등 다른 사람들이 불쾌하다고 느끼는 행동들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두가 불쾌하고 짜증나는 화장실이 아닌 모두가 올 때마다 깨끗한 화장실의 모습을 보며 뿌듯하고 해밀 아이들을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는 화, 화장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사람들이 자전거 도로로 통행을 해서 자전거를 타고 있는 친구들이 불편해한다고 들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있는 친구들을 위해 인도로 통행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해밀이 놀이터 사다리에 친구들이 종종 매달린다고 하는데요.
사다리에 매달리는 등 위험한 행동은 가급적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상 이천이십이 학년도 제삼 회 학생회 뉴스 아나운서 정윤서
대표 김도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하고 있어요? 물어볼까?
영 친구들. 안녕하세요.